국정감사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김현지 제1부속실장 논란 이야기입니다. 어제 저희가 정말 빠르게 전해드렸듯이 김 실장은 이재명 대통령 사법 리스크와 관련한 중요한 사건들, 고비가 있을 때마다 공교롭게도 휴대전화를 교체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도 관련 이야기 자세하게 해드릴 텐데요. 먼저 의혹을 제기한 박정훈 국민의힘 의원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2021년 10월 19일에 지금 쓰는 번호가 처음으로 변경된 시점입니다. 당시에는 대장동 수사가 시작이 됐고 대북송금 수사가 한창이었던 2023년 9월 9일에 또 다시 전화를 교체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 리스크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폰을 교체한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2021년부터 지금까지 총 5차례 휴대전화 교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3차례가 공교롭게도 이재명 대통령 사법 리스크와 아주 밀접하게 닿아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어떤 날이었는지 보여드립니다. 때마다 바꿨다. 유동규 구속 확정 때 2021년 10월 19일 당일 교체를 했습니다. 이때는. 그리고 김문기 씨 사망 때 2021년 12월 21일 이때는 6일 뒤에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대북 송금 사건 수원지검 출석했을 때 그때는 2023년 9월 9일이었는데 해당 일에 휴대전화를 교체를 했습니다. 자, 2021년부터 4년 동안 모두 5차례 휴대전화 교체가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3차례는 이재명 대통령의 고비 때 발생했던 겁니다. 당일 교체했거나 그 후에 교체했거나. 김성태 대표님, 이거 우연으로 봐야 됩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연이 아니죠. 이건 왜 그런가하면은 2010년도부터 김현지 부속실장이 이제 성남에서 이제 시민사회운동을 이재명 지금 대통령과 같이 했지 않습니까?
네.
떼야 될 수 없는 두 사람의 그런 아주 긴밀한 정말 동지적 관계로 성남시 의회에 가서도 그 난동도 같이 뿌리고 또 그 법적 처벌도 같이 받고 뭐 그런 과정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김현지 부속실장을 옛날부터 교육시킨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과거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 사고가 나면은 휴대전화를 절대 뺏기면 안 된다.
네, 네.
그러니까 증거인멸의 중요성을 이제 강조를 한 거죠. 오래전부터 이제 김현지 부속실장에 대해서는 이재명 변호사가 상당히 김현지 의원에게 이 휴대전화 이 뺏기면 검찰이나 경찰 여기서부터 모든 게 그냥 사단이 나니까 이건 어떤 경우든 뺏기지 마라.
네.
오랜 교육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아니 뭐 일반 가입자 약정이 해지됐다 그러는데 그 약정이 해지되고도 뭐 아니 멀쩡한 핸드폰을 바꾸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2021년부터 5차례 이렇게 핸드폰 바꾸고 심지어 때로는 뭐 하루 만에 하루에 몇 시간 만에 유심 카드를 또 바꾸면서까지 증거를 인멸하려고 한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국감에 출석해서라도 이렇게 전화 교체 이유와 또 증거 인멸 그 의도에 대해서 소상히 밝히는 게 이제 부속실장으로서 저런 의혹에 대한 제기에 대해서 뭐 답할 그런 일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두 차례 휴대전화 교체가 더 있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이번 국정감사 시작 때입니다. 10월 13일, 지난주 월요일이었는데요. 그때도 교체가 있었고 그때는 교체를 몇 분 간격으로 했다라는 의혹 제기를 박정훈 의원이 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해할 수 없는 폰 교체가 또 있었습니다. 국정감사 시작일인 10월 13일에 오전 10시 36분에 아이폰 17로 교체가 됐습니다. 기존의 아이폰 14였죠. 이렇게 교체가 됐는데 불과 9분 만에 다시 아이폰 14로 교체가 됩니다. 유심을 끼웠다 바뀌었다 한 걸로 볼 수가 있는 상황이죠. 김현지 실장은 이재명 대통령 사법 리스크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왔고요. 그리고 모든 변호인이 참여하는 텔레그램 대화방도 운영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이런 행위들은 증거인멸 행위로 볼 여지가 충분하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교체 기록은 통신사마다 기록이 남기 마련입니다. 관련해서 민주당 입장도 나왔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국감 당일에 그 관련된 휴대전화 교체와 관련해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일단 박정훈 의원의 주장은 아이폰 14에서 아이폰 17 그리고 다시 아이폰 14로 9분 만에 교체를 했다라는 주장, KT 자료를 갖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의 김현정 원내대변인은 기기 변경 처리 과정에서 생긴 전산 기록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기기 변경 처리 과정에서 생긴 전산 기록일 뿐이라면 아이폰 14에서 최신형인 아이폰 17로 바꾼 이후에 다시 아이폰 14로 갈 이유가 없지 않나요? 최윤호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기기를 먼저 변경하라는 고지를 받고 통신사로부터 고지를 받고 정상적으로 바꾼 것이고, 그러니까 박정훈 의원이 전화번호도 바뀌었다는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거는 십수년째 전화번호 바뀐 적이 없다 라는 것은 뭐 그거는 뭐 확실한 것이고, 그거는 이제 박정훈 의원이 잘못 주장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그건 어제 대통령실에서도 입장이 나왔습니다. 네.
또 이번에 이제 기기를 바꾼 것은 2년 만에 바꾼 것 아닙니까? 그 일반인들이 2년 만에 기기를 보통 바꾸지 않습니까? 또 정상적으로 통신사에서 기기를 바꾸라는 고지를 받고 바꿨다는 것이니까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인지 상당히 의문스럽고, 특히 이제 지난 윤석열 정권 동안에 이재명 당시 이제 경기도지사 주변의 핵심적인 참모들에 대해서 수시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통신기록도 다 당연히 정기적으로 조회를 되거나 압수수색해서 다 보고 있었는데 검찰이 그것을 뭐 증거인멸성으로 해서 자꾸 휴대폰 기기를 바꿨다는 식으로 주장하는데 과연 휴대폰 기기를 바꾼다고 해서 증거인멸이 될 사항도 아니었다 하는 그런 측면의 대변인 해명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경기동부연합과의 연관설을 통해서 색깔론까지 이제 제기하고 있다가 정상적인 휴대폰 교체까지도 이렇게 음모론적으로 자꾸 시비를 걸고 뭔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꾸 김현지 실장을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이 국감에서 과연 야당이 이렇게 집착할 일인가.
네. 네.
이 민생 문제라든지 부동산 문제라든지 또 한미 통상, 관세협상 이런 것도 지금 챙겨야 될 일이 워낙 산적한데도 기승전 김현지로 일관하는 야당의 모습이 참 딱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자제하고 정상적인 국감이 진행되도록 야당도 좀 건설적인 대안을 좀 제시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통신사의 약정이 다 됐다라는 고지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일반적인 휴대전화의 교체였다라는 부분이다라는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양현 변호사님?
사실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 그 수사 국면에서 어떤 통신 기록을 조회할 수는 있어요. 그 과정에서 누가 누구랑 통화했는지는 나오죠.
네.
그 가입자 그 인적 조회라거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휴대폰 기기 그 자체입니다.
네.
휴대폰 기기 자체에 보면 문자 메시지라든지 텔레그램, 카카오톡 여러 가지 문자 메시지, 그리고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자동 녹음으로 설정된 경우가 많으니까 그 기록들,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네.
근데 지금 그 휴대폰을 바꾼 시기가 공교롭게도 유동규 씨 구속 확정되고 김문기 씨 사망한 지 6일 뒤고 그 대북송금 사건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출석하고 그러니까는 바로 주변인들에 대한 수사가 확대될 수 있는 그런 국면에 휴대폰을 바꿨다는 걸 이걸 어떻게 우연으로 볼 수 있느냐.
네. 네.
그렇게 충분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네.
그러니까 전화번호는 안 바꾸죠. 누구나 사실 기기를 변경하면서 전화번호까지 바꾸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네.
사실 그거를 가지고 붙들고 늘어진 건 조금 약간 말장난 같고요.
네.
전화기를 바꾼 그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기기가 바뀌었던 거잖아요.
네.
바뀌었다가 다시 바꾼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본인이 얘기를 안 하니까는 뭐 이거는 완전히 추론의 영역인데 기기를 바꾸려다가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원래 기기로 복원한 그런 상황으로 추론을 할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것은 지금 본인이 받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출석의 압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과도 관련돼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건 추론을 넘어가 가지고요.
네.
이게 휴대폰 이 기종 자체를 갖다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유심을 바꾸는 것은요.
네.
기존 이제 그 단말기에 있던 그 증거 자료를 갖다가 이렇게 백업을 하고 다시 새 전화번호를 개설을 해가지고 휴대전화를 이원화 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 짧은 시간 안에 굳이 기존 쓰던 뭐 전화기 다시 유심 넣었다가 다시 새 전화기에 넣고 이런 과정 절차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짧은 시간 유심 교체했던 것은 휴대전화를 이원화하려는 것 아니냐라는 지금 주장도 나왔습니다. 일단 더불어민주당에서 내놓은 입장은 올해 10월 13일 국정감사가 시작하는 날 휴대전화가 교체가 됐던 그 두 건에 대한 입장만 나왔고 지난 2021년과 2023년에 발생했던 휴대전화 교체와 관련해서는 아직 입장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지는 대목인데 다시 한번 과거 2021년 때 2022년, 2023년 때 전화기가 바뀌었던 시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1년 10월, 21년 12월, 22년 9월에, 23년 9월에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25년 10월에 바뀌었으니까 조금 전에 최인호 의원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2년 만에 바뀐 거니까 일반적으로 볼 수 있지 않냐라고 충분히 저희도 생각할 수 있는데 2021년 10월과 2021년 12월은 2년이 아니라 두 달 만에 바뀐 거거든요. 성치훈 부위원장님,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아직 더불어민주당에서 구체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그래서 저 부분은 좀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된 걸까요?
일단 민주당에서 설명하기에는 왜냐하면 김현지 실장이 저 두 달 사이에 왜 바꿨는지 얘기를 안 했겠죠. 그러니까 휴대폰을 교체한 다음에 뭐 새로운 기종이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예, 뭐 일단 21년, 23년, 25년 그러니까 뭐 결정적인 순간마다 바꿨다 딱 이렇게 들으면 뭔가 막 의문스럽고 의혹이 있는 것 같은데 김현지 실장이 저랑 핸드폰 교체 주기가 매우 비슷하거든요.
아, 기종이 마음에 안 들어서. 네.
왜냐면 2년마다 바꿔요. 저도 약정이 2년이기 때문에 저도 21년 하반기에 바꾸고 23년 하반기에 바꾸고 저도 지금 바꿀까 말까 지금 하고 있는 딱 그 차이, 그 시기거든요.
네.
보면은 10월, 10월 그리고 국정감사 10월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확히 저는 그 교체 주기에 맞춰서 했다고 하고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할 부분은 지금 계속 국민의힘이나 이 개혁신당에서 계속 김현지 실장을 좀 의문스러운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막 그래서 국정감사장에 나와야 된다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말씀하신 그 두 달 사이에 왜 바꿨는지 그 유심칩 관련해서는 제가 듣기로는 그 아이폰 17로 그거는 국정감사 할 때 원래 그 본인이 이거를 휴대폰을 산 다음에 이 그 데이터 이전이라고 하죠.
네. 네. 14에서 17 갔다 다시 14로.
데이터를 옮길 때 저도 이제 정치권에 계신 분들은 워낙 전화번호나 이런 거 방대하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한 몇 시간 걸리거든요.
네.
이걸 하려고 하다가 아 이거 오래 걸리겠다 해서 그냥 다시 빼가지고 다시 원래 걸로 일단 끼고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설명을 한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바꾸려고 하다 이거 오래 걸리네 해가지고 그냥 중단시키고 다시 원래 핸드폰으로 가서 왜냐면 국정감사 이제 시작되고 뭐 좀 바쁜 시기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세븐틴으로 다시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바꾸려고 했다가 네. 그럼 나중에 국정감사 끝나고 나면 다시 아이폰 17로 갈 수도 있겠네요.
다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너무 사소한 부분인데 <laughs> 본인의 핸드폰 취향까지 뭐 2021년 그 10월에서 12월 바꿀 때는 요 취향 때문에 바꿨다.
지금 그 말이 맞다면. <laughs>
지금 유심은 사실 요렇게 했다. 설명하는 것도 좀 참 구차합니다. 저는 근데 이 모든 것들 그냥 운영에 한번 나와서 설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답이에요.
그게 답입니까? 운영이 한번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숨는 사람이 범인이고 숨기는 내용이 범죄 사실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왜 김현지 부속실장이 그것도 대통령을 모신 직원에 있는 가장 핵심 참모가 왜 자꾸 숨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숨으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또 의혹을 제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감에 그냥 나오셔가지고 본인이 그런 여러 의혹에 대해서 다 해명해버리면은 깨끗하게 끝날 문제예요.
네.
우리 이제 <laughs> 처음에 그 우상호 정무수석도 100% 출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또 실제로 김현지 실장이 한 번도 안 나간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 그래요.
뭐 국회의 동의를 거쳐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예, 물론 이제 앞에 있었지만 실제로도 제가 우상호 정무수석이 100% 출석한다라고 했을 때 분위기를 이렇게 저렇게 살펴보니까 출석할 의사가 분명히 있었어요.
네. 네.
또 민주당도 운영위에서 그러면 출석하자 하는 의견들이 많았는데 운영위에 출석하자니까 지금 국힘에서 6개 상임에서 동시적으로 출석하라 하는 뭐 신상털이식으로 또 망신주기식으로 또 그 전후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김일성과 연계설이라든지 또 뭐 창원시 의회 또 뭐 국힘 소속 의원은 입에 담지도 못할 뭐 그런 그 주장들 아주 황당무계한 주장들을 하면서 이게 정상적인 국감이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을 노린 어떻게 보면 좀 허위나 또는 망상에 기반한 그런 그 국감 뭐 이런 식으로 흐를 우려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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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왜 6개의 상임에서 동시에 부르느냐. 그거는 너무 과하지 않느냐 해서 다시 이제 부정적인 기류로 바뀌었는데 지금이라도 이제 국감 중반 전이지 않습니까?
네, 네.
아직 종감도 남아있고 아직 2주 정도 남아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운영위에 출석 한 번 정도 하자라고 여야가 다시 건설적인 협의를 해서 합의를 하면 못할 것도 없다.
네, 네. 아.
저는 그렇게 봐집니다.